성폭행혐의로 피소된 박시후 씨와 고소인 A양이 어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았습니다. 처음으로 A양의 모습이 언론에 노출되기도 했는데요. 거짓말 탐지기 조사에 이어 사건 당사자들의 대질신문까지 13일 오전부터 이어진 사건에 연루된 세 사람의 행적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성폭행혐의로 박시후를 고소한 A양이 처음으로 언론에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감이 있었다는 박시후와 정신을 차려보니 성폭행을 당한 뒤였다는 A양. 서로 상반된 진술을 일관하고 있는 양측이 결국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았습니다. 13일 오전 이들의 거짓말 탐지기 조사 소식이 알려진 후 양천구에 위치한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앞에는 수많은 취재진이 운집했는데요. 이날 처음으로 고소인 A양이 취재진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패딩 점퍼에 청바지 차림으로 등장한 A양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한 듯 모자 등으로 얼굴을 가린 채였는데요. 급히 발걸음을 옮겨 국과수로 모습을 감췄습니다. A양 도착 1시간여 후 박시후도 국과수에 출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언론의 관심이 부담스러운 듯 취재진의 눈을 피해 조용히 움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식사하고 오시는 게 좋겠다고 하거든. 지금 그 하는 분이 나왔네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 그 밥을 쉽게 먹고 하니까 1시 반부터 재개를 한다니까 식사하고 오세요.
음,
박시후 씨 안에 있는 거예요?
다, 세 분 다 있어요.
세 명이 다 있다고요? 어.
근데 의견이 공통돼야 되는 모양이. 우리는 잘 모르니까.
1시 반에 재개를 한다고요?
예, 1시 반에. 새로 하는 6시 다 돼야 되겠다고 하는데.
그 언제 끝날지 모르고요. 진짜요? 저녁 6시요?
6시?
예, 예.
거짓말 탐지기 조사는 오랜 시간 이어졌는데요. 약 5시간에 걸친 조사를 마친 박시후는 미리 시동을 걸어둔 차량을 이용해 신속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차 안에 있어 그 모습을 볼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취재진들이 그의 모습을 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A양 역시 7시간에 걸친 조사 후 건물을 빠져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을 발견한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은 조심스럽게 접근을 시도했는데요. 모자와 머플러 등으로 얼굴을 가린 그녀 역시 차량을 이용해 급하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서울 서부경찰서에는 정문까지 이어진 포토라인에 빼곡히 취재진들이 자리했는데요. 오후 6시경 대질신문을 위해 박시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국과수에서 조사를 마치고 조용히 이동했던 모습과 달리 서부경찰서에서는 당당히 카메라 앞에 선 박시후. 그레이 컬러의 수트에 보라색 넥타이를 매치한 단정한 차림으로 경찰서를 찾은 박시후는 이전보다 수척해진 모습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난 몇 주 동안 저에게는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저로 인해 많은 분들 또한 피로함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번 조사를 통해서 본 사건이 조속히 신속 마무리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오늘 지금 대질신문 앞두고 있는데 심경이 어떠십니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전한 뒤 박시후는 조사를 받기 위해 경찰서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지금 대질신문 앞두고 있는데 심경이 어떠십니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곧이어 사건의 또 다른 인물로 꼽히는 박시후의 후배 K군도 카메라 앞에 서며 조사를 받기 위해 경찰서로 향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처음 입장하고 동의를 하신 겁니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박시후와 박시후의 후배 K군이 수많은 취재진 앞에 서며 당당히 경찰서로 들어간 반면 연예인 지망생 A양은 경찰서 후문을 이용해 조용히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정 무렵 마무리될 것이라고 예상한 대질신문은 8시간가량 이어져 14일 새벽 2시 40분께 마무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진 대질신문에도 불구하고 늦은 시간까지 경찰서 앞을 지킨 취재진들은 곧 조사를 마치고 경찰서를 나선 박시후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길어진 조사에 조금은 지쳐있는 듯 보였지만 얼굴 표정은 이전보다는 다소 밝아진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대질조사 받으셨는데 오늘도 진술이 많이 엇갈리던가요?
예, 예. <laughs> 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예, 경찰 조사에 충실히 임했습니다. 진실은 꼭 밝혀질 겁니다. 예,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오늘 조사가 본인한테 좀 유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전 소속사 대표도 억울하다.
헛웃음을 지은 채 간단히 입장을 밝힌 박시후는 이후 이어진 질문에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는데요.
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경찰 조사에
그렇게 박시후가 경찰서를 나서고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야 고소인 A양도 경찰서를 나왔습니다. 국과수에서와 마찬가지로 모자와 머플러 등을 이용해 얼굴을 가린 그녀는 취재진들의 질문에도 불구하고 서둘러 자리를 떠났는데요.
지금 심경이 어떠십니까? 혹시 어떤 얘기 나누셨습니까? 지금 심경이 어떠십니까?
곧이어 후배 K군 역시 차량을 이용해 빠르게 경찰서를 나섭니다. 대질신문을 받은 세 사람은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상반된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1차 조사, 2차 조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아울러서 대질 조사를 오늘 박시후 측을 마치고 앞으로 향후 국과수 거짓말 탐지기 결과를 참고하고 저희들이 조사된 내용을 판단해서 신속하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결과는 앞으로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전에 진술했던 것과 각자 상반된 진술을 했지만은 각자 진술을 모두 다 잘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판단을 냉철하게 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된 결과를 면밀히 검토해서 판단할 것입니다. 특별한 증거 제시라든가 카톡 내용에는 특별하게 제시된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아직 판단을 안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부분도 검토해서 판단할 예정입니다. 국과수 결과 포함해서 앞으로 한 2주 정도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사건의 당사자가 모두 모인 거짓말 탐지기 조사와 대질심문. 이번 조사가 사건의 진실을 밝혀줄 수 있을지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